네, 안녕하세요. 오늘 참고영상 올릴 건데요. 바로 설날 때 탈출맵 총 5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부탁드려요. 아, 정말 부탁드리고요. 제가 그 게임프 베가스 버그판 까는 방법을 올려드렸잖아요. 거기서 누구였더라? 이 어떤 님이 댓글 써주셨다고요. 방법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나는 제가 구독 부탁드려요 하니까 네, 구독했어요 라고 느낌표 따닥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무튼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저장량 부족하니까 저장량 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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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안녕. 안녕, 안녕.